잠깐 구독! 로얄패스 십이. 이번 로얄패스는 메트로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만든 어, 특별한 로얄패스고요. 아무래도 콜라보라고 하니까 그 콜라보한 대상에 대한 색깔이 좀 더 녹아 있을 수 있고 일반 로얄패스보다 조금 더 퀄리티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얄패스를 구매 후 보상으로 육백 유씨를 얻을 수 있으며 다음 시즌 로얄패스 업그레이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이젠 아예 이렇게 게임에 나와 있는데요. 로얄패스를 한번 구입하신 분들은 밑에 추가 획득 보상을 통해서 육백 유씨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로얄패스를 유료로 구매하신 분들은 다음 시즌도 구매하실 수 있다, 이런 말씀입니다. 에란겔 METRO 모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의상인 것 같아요. 에란겔 METRO 모드 같은 경우는 삼 렙 이상 장비가 있죠. 메트로에서는 뭐 사 렙 헬멧, 뚝배기, 조끼, 그리고 뭐 오 렙, 육 렙, 칠 렙 뭐 이렇게 레벨 올라가는데, 이제 METRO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RO 전용 의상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안나 세트 B나 아니면 아르티옴 세트 둘 중에 하나를 어, 원하는 걸 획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옷은 어, 굉장히 이게 삼 레벨, 칠 레벨마다 육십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. 그러니까 레벨 삼, 그리고 뭐 십삼, 그리고 레벨 칠, 그리고 십칠, 뭐 이렇게 끝자리가 삼이나 혹은 칠로 끝나는 보상마다 이렇게 유씨를 보상받으실 수 있어서 백 레벨까지 총 이십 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한번 구매하신 분들은 계속 공짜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십 레벨에는 페인트 묻은 연막탄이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페인트가 묻은 연막탄이 아니라 육이오 전쟁에서 사용할 것 같은, 어, 겉에가 다 녹슨 연막탄 같아요. <laughs> 제가 펍지 파트너다. 펍지 파트너야. 그리고 이십 레벨에 얻으실 수 있는 emote.
어, emote는 not bad. 그리고 이십 레벨에 얻으실 수 있는 분노한 치킨 헬멧. 이 꼬꼬 헬멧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건 당연히 <laughs> 기분 탓이겠죠? <laughs> 음, 그리고 이십오 레벨에 얻으실 수 있는 즐거움 가득,
뭐 하는 거지?
약간 요런 emote 이십오 레벨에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이 의상, 이 의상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백 레벨을 받는 건가요? 쭉쭉쭉 넘어가서 볼게요. 삼십 레벨에는 메탈 사이언 비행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메탈 사이언 배, 비행기, 에일리언 섀도우 낙하산도 함께 받으실 수 있고요. 사십 레벨에 받을 수 있는 가시투성이 빠루, 그리고 어, 오십 레벨에는 포이즌 스컬 우지 스킨을 얻으실 수 있고요. 오십 레벨에 얻으실 수 있는 사이언틱 폴리스 세트, 폴리스 세트면 경찰 세트인가요? 이런 의상을 오십 레벨 받으실 수 있고요. 오십오 레벨에 받을 수 있는 사이언틱 폴리스 머리 장식 세트로 끼면은 약간 요런 모습 연출하실 수 있네요. 그리고 육십 레벨에 얻을 수 있는 퍼플 데빌 어, 배트, 이게 뭐야? 보디빌딩인가? 그리고 칠십 레벨에 얻을 수 있는 어, 핑크 코, 펑크 코뿔소 배낭? 어, 근데 가방 좀 귀여운 것 같은데? 나만 귀엽나? 아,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방은 좀 귀여운 것 같지 않아요? 약간 좀 병맛 같긴 하면서도 어, 좀 귀여운 것 같아. 가방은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팔십 레벨에 보철 부엉이 참은, 자, 그리고 구십 레벨에 얻으실 수 있는 메탈 사이언 스칼 L입니다. 오케이, 스칼. 근데 이거 레벨업 총기가 없으신 분들은, 이제 킬 로그가 없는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좋아 보여요. 이건 호불호 없이 조금 약간 호에 조금 더 가깝지 않을까. 어, 좀 스칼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쭉쭉쭉 넘어가다가 백 레벨에 받을 수 있는 이 의상, 아까 이 의상 뭔가 싶었는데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에는 좀 가방, 백 렙 의상, 그리고 구십 레벨 스칼, 요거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매 시즌 말씀드리는 거지만 로얄 패스는 육백 유씨를 사면 매 시즌 계속 공짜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어, 막 엄청나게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, 사실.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어. 그리고 특히 이런 보라색 의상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보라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성분들이 입어도 좀 이쁠 것 같고 남자들이 입어도 괜찮은 게 보라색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어, 보라색 호에 가깝습니다. 저는 무조건 그래요. 그리고 로얄패스 포인트로 일 레벨에 골랐던 그 의상 있잖아요. 둘 중에 하나를 사게 되면 하나가 남잖아요. 그 하나 남는 거는 로얄패스 천칠백 포인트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서프라이즈 보상 상자 교환에서 예전에 나왔던 시즌 구에 나왔던 무사 세트를 다시, 어, 상자로 어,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구 시즌에 로얄패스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로얄패스 상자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 요거를 눌러보시면 METRO 로얄 포인트로, METRO 로얄 아이템으로 자, 요렇게, 어, 다양한 스킨을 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 얼굴이 나 닮았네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저는 좀 여기에 있는 것 중에 이거 좀 오토바이 멋있지 않아요? 어, 오토바이 좀 멋있는 것 같아. 일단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거 오토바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오토바이는 제가 포인트를 열심히 모아서 한번 꼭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막 십사도 어, 그렇게 스킨이 많이 나온 총이 아니기 때문에 좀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업그레이드 총기가 아니면서 스킨이 많이 나오지 않은 총기, 예를 들어 막 십사, 뭐 엠이사구 이런 거는 이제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유료 상자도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, 이런 걸로 추가 이렇게 좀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너무 심플한다 오토바이? 원래 심플한 게 간지예요. 음, 이런 무난한데 이렇게 좀 난 이런 디자인 좋아해요. 자, 그럼 이번 시즌 십육 METRO 로얄과 콜라보한 로얄패스 여기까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떤 스킨이 마음에 드시는지, 그리고 이번 로얄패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